어린이 명예변리사를 위한 어른 변리사의 이야기입니다. 에이젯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저씨는 변리사라는 직업을 가진 전문가라고 해요. 변리사? 변리사는 누군가를 돕는 친구입니다. 그 누군가가 누구일까요? 이분이 누굴까요? 네, 노벨상을 만든 노벨 할아버지입니다. 노벨 할아버지는 꽝 하고 터트리는 다이너마이트를 발명했습니다. 노벨의 발명을 멋지게 문서로 만들어줄 친구가 필요합니다. 그런 친구가 없으면 누구나 다 모방할 테니까요. 이분은 누굴까요? 네, 맞습니다. 발명왕 에디슨 할아버지입니다. 전구뿐 아니라 아주 많은 발명을 했습니다. 에디슨의 발명을 멋지게 문서로 만들어줄 친구가 필요합니다. 그 친구가 없으면 누구나 다 모방할 테니까요. 이 할머니가 누군지 아는 어린이 있을까요? 코코 샤넬이라고 해요. 세계적인 디자인이나 브랜드로 크게 성공하려면 남들이 모방하고 훔치지 않도록 도와주는 친구가 필요해요. 이분은 또 누굴까요? 네, 스티브잡스 할아버지입니다. 엄청난 발명품으로 세상을 바꿔버린 큰 사업가지요. 사업하는 사람들에게도 그 사업을 지켜줄 친구가 필요합니다. 새로운 아이디어로 세상을 바꾸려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친구, 그런 친구가 바로 변리사입니다. 근데 변리사가 무슨 일을 하는데? 무슨 일을 할까요? 사람들의 멋진 생각을 잘 듣는 일, 사람들에게 성공으로 가는 좋은 방향을 안내하는 일, 멋진 생각을 글로 잘 표현해서 국가가 돕도록 만드는 일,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을 변리사라고 해요. 이번에는 어떤 사람이 변리사가 되면 좋을까요? 아저씨가 오랫동안 경험해서 알게 된 네 가지를 말해볼게요. 첫째, 자기가 빛나기보다는 남을 빛내주고 박수치는 걸 좋아하는 사람. 둘째, 뭔가를 만드는 일보다는 뭔가를 읽는 걸 좋아하는 사람. 셋째, 말하는 재능보다는 글 쓰는 재능이 있는 사람. 넷째, 거짓말을 하는 나쁜 사람보다는 누구와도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. 다시 정리해 볼게요. 자기가 빛나기보다는 남을 빛내주는 사람. 여러분, 남을 위해 박수를 쳐보세요. 자, 쳐보세요. 짝짝짝짝. 훌륭한 어린이 명예 변리사입니다. 요즘 책을 읽나요? 능력 있는 변리사가 될 거예요. 글을 잘 쓴다고요? 이런 멋진 어린이 변리사가 여기에 있군요. 착한 어른이 돼야겠다는 어린이 손 들어보세요. 손 들어보세요. 여러분은 지금 어린이 명예 변리사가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